가에서 우선은 극대값이 영이니까 g 영은 영 극값 가지니까 그리고 그 값 자체가 영이다. g x 그래프는 원점 대칭이다. 그러면 홀수 차수만 남는다. g x는 여기 미분하면 fx 더하기 f x는 홀수 차수만 남을 거다. fx 삼 차식이라고 했고 그러면 fx는 요 상황인데 우선은 어 여기 지 영은 영이고 그 다음에 x에다 영 대입하면 영, 여기 밑끝 밑끝 같으니까 에프 영, 에프 영은 지 영이랑 같으니까 영 해서 이렇게 없어지는 거고 여기 요 상황에서 g 영은 에프 영 더하기 f 영이니까 에프 영이 영인 거 알아냈으니까 f 영도 영, f x 그래서 얘도 영, c도 영, 얘도 영이 되는 거고 이제 에프엑스랑 f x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a는 최고차의 계수는 일이었죠. 이거 처음부터 일로 쓸걸. 여기 최고차의 계수 일, 여기 일 되고 여기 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 되어야 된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홀수 차수만 남아야 돼. 홀수 차수만. 아까 원점 대칭이었잖아. 얘가 홀수 차수만 남아야 되니까 여기가 영이 돼야 돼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. 자, 그러면 fx 다 나왔지. fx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그 씨디는 영이었다. 그러면 에프이는 팔 빼기 십이 마이너스 사. 정리해봅시다.